말씀해 볼까 합니다. 굳게 붙다 아니면 연합하다 이런 말이거든요. 그게 다바크예요. 다바크는 어디서 왔냐면 다바르에서 왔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여 가라사대 할 때 거기서 왔어요. 다바르에서 다바크가 나온 거예요. 같은 거예요. 그러면 뭔가 하나님께서는 달래시니까, 그죠? 진리의 문을 열어주는 거잖아요. 그죠? 진리의 문이 열린 마음 안에 그리스도의 소망을 갖고 간직하고 있는 것 자체를 다바크, 굳게 붙었다 이런 말이죠. 그러면 이런 거잖아요. 지금 디나가 세겜 땅에 왔고 하몰의 아들 세겜은 디나를, 그쵸? 동침했어요. 디나와. 그러놓고 난 다음에 그 혼이, 그 마음이 그에게 연연, 또 그 마음을 사모하고 사랑했다라고 또 친절히 말했다라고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디나랑 지금 세겜이랑 합방했을 때 이미 진리의 문이 열려버린 거죠. 그 다음에 소망을 본 거예요. 소망을. 어디에서? 디나에게서. 그러면 지금 세겜과 디나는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 교회를 말해주거든요. 그래서 우리 교회라는 우리 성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는 반드시 십자가 지고 난 다음에 우리 안으로 들어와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세겜과 디나의 합방 사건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 디나의 아름다움에 세겜이 취해버린 거예요. 디나의 아름다움. 그러면 이런 거잖아요. 오늘 예수님이 이 땅에 왔어요. 그죠? 우리를 보러 왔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어디서 범하죠? 십자가에서 범하는 것이죠. 그죠? 그래 놓고 난 다음에 그가 그리스도의 영이라는, 성령이라는 영으로 내 안에 들어왔을 때 그에게 굳게 붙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란 말이에요. 진리가 열렸기 때문에. 그러면 진리가 열렸을 때에 우리는 다윗 같은 진리의 사역을 하는 자로 나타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도 다윗의 자손으로 이 땅에 유다의 자손 다윗의 자손으로 오셨다고 말하는 거예요. 유다와 다윗은 같아요. 달렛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자손으로 오셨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면 예수님은 이 땅에 진리를 열어주고자 해서 오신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제자들을 수없이 데리고 다니면서 기적을 베풀었어도 제자들이 진리를 아는 자들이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그들에게 진리의 문을 열어주기 시작한 거란 말이죠. 그러면 오늘 다바크라는 오늘 주님과 연합되다 아니면 주님께 대해서 붙어있다라는 낱말이 어떻게 쓰였나 우리가 좀 살펴보면서 은혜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로새서 2장 15절로 19절에 보면 이렇게 말해요. 골로새 사람들이 굉장히 철학적으로 또 굉장히 우상 숭배를 많이 했는데 심지어는 어떤 우상까지 숭배했냐면 천사를 우상으로 숭배했어요. 지금도 많죠. 천사에게 뭘 받았다면 몰몬교들처럼 많잖아요. 그죠? 그런 자처럼 천사를 숭배했었단 말입니다. 골로새서 교회에. 그래서 이 사람들이 머리인 그리스도를 붙들지 아니하고 천사를 숭배하고 철학을 쫓아버린 것이죠. 거기서 머리를 붙들지 아니했다, 붙들지 아니했다가 다바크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희의 몸이나 지체는 머리로부터 연결되느니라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머리를 온전히 붙들지 않고 여러분들 바깥에 있는 것을 우상 삼았을 때에 그들은 머리가 없으면 이 육체는 존재하지 않아요. 지체들은. 그럼 골로새 사람들, 아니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이 참된 그리스도를 머리로 붙들지 아니하고 천사 숭배하고 철학 숭배하다 보니까 이들은 실상은 죽은 거다라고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골로새 1장에 먼저 이렇게 말하잖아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지심으로 너와 내가 화평함을 누렸나니라고 먼저 얘기해 놓고 시작한단 말입니다. 그럼 그 골로새서 교회는 십자가라는 사건도 하나의 우상으로 섬기고 있는 거예요. 천주교처럼. 근데 주님은 십자가를 우상으로 섬기기를 원치 않고 우리 마음 가운데 세워서 그곳에서부터 생명나무가 되게 하고 그 생명나무는 과일을 우리가 생명의 말을 증거할 수 있도록 우리 중심을 열어가기를 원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창세기 2장 19절로 24절까지도 보면 아담을 깊게 깊게 잠들게 하세요. 그죠? 그 다음에 갈비뼈 하나를 세우고 살로 채우고 그에게 생기를 불어넣었을 때 그가 누가 됐어요? 하와가 됐죠. 교회가 됐죠. 그래서 하와는 생명이다 이런 말이에요. 헤트. 하와는 생명이야 이런 말이에요. 그러면 교회는 예수의 생명이 없이는요 절대 세워지지가 않아요. 그러면서 뭐라고 그래요? 너희는 부모를 떠나 이렇게 해석했는데 그거 잘못된 거예요. 부모로 떠나라는 거죠. 부모로 떠나 연합하여 한 육체가 될지어다 이렇게 말해요. 거기서 연합하다라가 여러분들은 다바크예요. 그러면 다바크라는 게 하나님께서 가라사대라는 다바르라는 말씀에서부터 왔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럼 다바크, 연합해라는 말이 뭐냐면 말씀과 연합하라는 거예요. 다른 게 아니고. 말씀과 연합할 때 진짜 부모로서 그 말씀을 증거하며 살 수 있는 존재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원래는 그쵸, 아담과 하와가 부모가 어디 있어요? 그죠? 없잖아요. 부모가 어디 있어요? 그냥 하나님이 말씀으로 만들어 주셨죠. 없죠. 근데 부모를 떠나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에요. 부모를 어떻게 떠나요? 그죠? 영을 어떻게 떠나요, 우리가? 부모로 떠나라는 거죠. 그리스도를 내 마음에 가지면 부모로서 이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로 떠날까요? 이제는 세상을 향해서 이제 씨를 뿌리러 가는 것이죠. 그래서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를 내쫓다 할 때가 여러분들 다른 게 아니에요. 하라시예요. 반드시 우리는 나와야 돼요. 에덴 동산에서. 거기서 머물르면 안 돼요. 복음을 증거하러 이 세상으로 나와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지금 아담과 하와가 연합이 됐을 때에 반드시 그들은 이제 세상의 씨 뿌리로 나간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다바크라는 다바르라는 말씀의 존재는 반드시 그리스도를 소망을 품고 살아간다라는 거죠. 그게 누구예요? 곧 야곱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야곱의 딸 디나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야곱이 코프를 갖고 있단 말입니다. 그리스도의 소망을. 그 다음에 디나라는 오늘 진리를 열어줄 자를 보내사 오늘 다바크라는 정확히 세겜이 다바크라는 것을 입으로 고백하면서 디나와 한 몸이 되는 역사를 말씀해 주는 거예요. 그럼 그리스도와 우리가 한 몸이 되지 않으면 우리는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거죠. 그죠? 이 먼지만큼, 먼지 같은 우리 존재죠. 우리는 어떻게 보면 아무것도 아닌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께서는 반드시 저와 여러분들에게 소망으로 진리를 열어주셔서 그 마음이 흔들리지도 않고 굳세게 서갈 수 있도록 우리 주님은 역사해 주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창세기 19장 19절에도 <clears throat> 롯이 이렇게 말해요. 주님, 내가 당신께